씨알 괜찮네. 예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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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아싸. 어, 해, 야는 해 좀 뜰, 뜰만한데? 어? 어. 확실히, 이, 이, 그 잔, 이제 잔것들이 물러났나봐. 어.
이제 좀 먹을 것.
어, 이제 장, 이제 짠짠한 것들이 물러났나봐. 해, 해가 지니까. 아, 막 짠짠한 것들이 너무 덤벼버리니까. 야, 좋다, 통통하이. 응?
아니, 이게 살이 쪄가지고, 음, 기름져가지고 저 뭐야 찌개를 해놓으니까 아주 막 국물에 기름 붕붕 뜨는 게 좋더라고.
예, 지금 살이 쪄가지고, 뭐, 어, 뭐, 그, 아, 진짜 아까는 뭐 열받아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. 찌매는 것들이 막 너무 막 완전 막 추가 내려가질 않아.
그러니까 내려가다가 잡혀가지고
어, 추가 내려가지도 못하고 그냥 두 마리가 두 마리가 붙었고 막 완전히 요동치 막 밑에 내려가야 뭐 큰 게 물든가 말든가 할거 아닙니까? 와, 그러고 완전히 어, 열 엄청 받았는데 막 그래도 꾹 참고 있었지만은 해진 게나 좀 그래도 큰 게 무네. 아지는 딱 해질 때 그때 예, 딱 물거든. 역시나 뭐 그 습관은 버리진 않았네.
지금부터 지금부터 한 두 시간 정도.
여, 여, 집어등 켜놓으면 큰 놈 웃긴데 집어등 하나 갖고 나올 걸 그랬네.
그렇지.
이제 또 얼마 또 날이 아니잖아. 예, 좀 더 어두워지면 가자고. 예? 가서 저 그 뭐고, 예, 큰 거 몇 마리 어, 포 뜨고, 어, 굽고 해가지고 한 잔, 어, 소주 한 잔.
맛있게 먹으면 맛있게 먹으면 돼.
어. 낚시가 그런, 그런 재미 아닌가?